최근 관심이 높아진 온라인 가상화폐 비트코인을 놓고 논란이 뜨겁습니다.
기존 화폐의 대안이 될 거라는 의견부터 해킹이나 돈 세탁 등에 취약하다는 비판까지 동시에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열성적인 비트코인 홍보로 비트코인 예수라는 별명까지 얻은 미국인 투자자가 한국을 찾았습니다. 홍주혜 기자입니다.
미용실에서 머리를 염색한 김여름 씨. 값을 치를 때 지갑 대신 스마트폰을 꺼내놓습니다. 현금이나 신용카드가 아닌 온라인 가상화폐 비트코인으로 결제하기 위해서입니다.
Trendsetter나 아니면 early adopter라고 부르시는 분들인데, 아, 그런 분들을 우리 고객으로 끌어들일 수 있겠다. 예, 또 하나의 시장 확대를 할 수 있겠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일월 처음 탄생한 비트코인. 중앙은행처럼 화폐를 발행하고 관리하는 주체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일 년 전부턴 거래량이 늘면서 가치도 급등해서 지난해 초에만 해도 일 비트코인이 십 달러대에 불과했는데 연말엔 천 달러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발행 총량이 이천백만 비트코인으로 제한되도록 설계돼 화폐 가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적다는 것도 매력 요인입니다.
각국이 팽창적 통화 정책을 쓰면서 글로벌 유동성이 굉장히 늘어났고 이에 따라서 신규 가치 저장 수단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비트코인 투자자 로저 버시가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Send money to you.
비트코인의 전도사, 비트코인 예수라는 별명까지 얻은 인물입니다.
Possible for anyone to And when I heard about Bitcoin for the first time and read about it, I realized that Bitcoin is the best form of money that the world has ever seen. So I knew that I wanted to exchange my dollars for Bitcoins as quickly as I could.
로저 버시가 보기에 한국의 비트코인 시장엔 아쉬운 게 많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비트코인을 받는 곳이 더 많이 생겨나야 비트코인 생태계도 정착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Bitcoin is a new form of money, but it's money that can't be controlled by any bank or government or corporation. So the Bitcoin ecosystem just consists of anybody who voluntarily chooses to use Bitcoin as money.
또 최근 각국 정부가 비트코인 관련 규제를 본격화하곤 있지만 싼 결제 비용 등 비트코인의 장점이 뚜렷한 만큼 거래는 계속되리라는 게 이 비트코인 예수의 주장입니다. 와이티엔 홍주혜입니다.